어둠이 당도했어. 2호로 가줄 사람이 필요하네. 정찰이야. 피라미드가 하나 있는데. 이미 라스푸틴을 비활성화했네. 에리스의 경험이 필요하지만 연락이 닿지 않네. 그게 무슨 뜻인진 잘 알겠지. 적을 이해하려면 에리스가 꼭 필요하네. 그녀가 탑에 있어줘야 해. 에리스는 귀한 자산이야. 그녀를 찾겠소, 자. 탑으로 데려와 주게.
에리스 몽, 고스트 없는 수호자. 그게 어떤 느낌일지 궁금하네요. 공허하고 부자연스러워요. 저 우주선을 볼 때면. 에리스, 저희 말 들려요? 에리스? 조용하네요. 자발라, 응답하세요.
무슨 징후가 있나?
제 신호가 억제되고 있어요. 참새도 불러낼 수 없어요.
뭐가 보이지?
피라미드요. 아주 위압적이네요. 밀려드는 폭풍 같아요.
그럼 서두르게 먼저 빠져나와.
알겠어요. 아니, 안 돼. 안 돼요. 무기를 가져왔구나. 내겐 그것이 필요 없다. 우린 진실만 알려줄 뿐이다. 우리는 뭔가 우릴 광선에서 끌어냈어요. 어떻게 된 거죠? 여긴 어디예요? 2호에 돌아왔군요. 요람 근처에요. 이제 에리스의 신호가 희미하게 잡혀요. 계속 움직여봐요. 여기 대기에는 이상한 통신 신호가 가득해요. 제가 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수호자 너인가?
탑으로 돌아가셔야 해요. 자발라가 우릴 보냈어요.
그랬겠지. 나는 요람 쪽으로 간다. 그게 나를 부르고 있어.
그게? 그게 뭐죠?
군체가 날뛰고 있군. 쓰러뜨려라.
자발라? 저 얘기 들었어요?
이 방해 전파는 발신지를 특정할 수가 없어요. 계속 가요. 앞으로 가면 신호가 강해질지도 몰라요.
쏘자, 도와준다면 기꺼이 받겠어. 여긴 내가 이해하지 못하는 힘이 미치고 있다. 군체는
어서 움직여야 해요. 전 채널에 알립니다. 아무도 없나요? 에리스, 응답하세요. 아무 말이나 해요. 제발요. 저건 뭐죠? 뭔가 우릴 다시 끌어들였어요. 우릴 에리스와 떼어놓으려는 거예요. 보세요. 저것들은 다 눈이에요. 다쳤군요.
이건 아무것도 아니야. 그런데 이건 달라. 은빛 날개 나무야. 여행자가 이 세상을 떠나기 전에 마지막으로 닿은 곳에서 자라났지. 어둠은 이곳으로 이끌려왔어. 군체가 어둠에 이끌리듯이. 나의 눈, 이 눈이 본 것들.
그게 뭐였죠?
우리가 못마땅한 존재.
어둠.
아니, 하지만 어둠의 존재야. 이번엔 너여야만 한다.
듣고 있나? 반복한다. 응답하라.
들려요, 자발라.
그녀를 찾았나?
씨앗이 전파 방해를 꿰뚫고 있어.
에리스.
자발라,
둘 다 탑으로 와서 보고하게. 우리 교신이 도청당하고 있을지도 모르니.
기다리게 하지 말자고, 수호자. 저 어둠이 다가오려 하지만 무언가 방해하고 있어요. 어둠의 메시지가 훼손됐어요.
훼손.
굴복자의 왕 오릭스의 누이 마녀 사바툰이요.
이 집착이 그자에게 힘을 주는 거야.
아니요. 마녀는 부정과 무지에서 힘을 얻어요. 수호자가 그녀를 피할 방법을 찾았어요. 은빛 날개 씨앗이요.
에리스.
어둠이 다가오면 우리 역시 다가가야 해요.
허가할 수 없네.
그런 걸 따질 때가 아니에요. 이미 시작됐어요. 전 2호로 돌아가겠어요. 어둠이 무엇을 원하는지 알아내지 못하면 머지않아 2차 붕괴가 시작될 거예요. 어쩌면 그게 사바툰이 원하는 건지도.
제발 이러지 말게.
가게 해줘요, 자발라.
어디까지 얘기했지?
스펙트럼 분석에 따르면 피라미드의 추진력, 그러니까 2호에 작용하는 에너지는 우주선이 아니에요. 본질적으로 초인과적인 존재예요.
여행자처럼.
황금기의 모든 기록과 일치해요. 첫째 날 어둠이 하늘을 뒤덮고 둘째 날 여행자가 떨어졌죠.
에리스를 도와주게. 하지만 적 함대를 상대할 준비도 해야 해. 자네가 필요하네, 수호자.
푸른 덩치대장이 네가 올 거라고 하더군. 일거리를 하나 줬어. 피라미드가 새는 곳을 막고 어둠을 가둬두는 거야. 내 책무라고 하던데. 자선 사업을 하는 건 상관없지만 솔직히 억제라는 건 숨을 참는 거랑 똑같아. 가끔은 풀어줘야 한다고. 피라미드가 움직이고 있어. 칙칙한 달아가씨는 어둠을 이용해서 씨앗을 충전할 수 있다고 하던데 요람의 성가신 신호 간섭을 해소할 수 있을지도 몰라. 사바톤이 알려주려 하지 않는 걸 말해줄지도 모른다고. 잘 됐지. 상황이 워낙 괴상하잖아. <laughs> 주위를 둘러봐. 기갑단이니 몰락자니 불쾌한 녀석들이 때로 자기네 몫을 요구하고 있어. 멍청하게 우리도 꼼짝 못하는 걸 모르나 봐. 네가 해낼 수 있다는 쪽에 몽땅 걸었어. <laughs> 부담 갖지 마. 늙었어? <laughs> 아, 그 엔그램 슬쩍 하는 거 봤어. 아무도 안 보는 줄 알았지. 어둠의 세계로 갈 준비가 됐어? 화로에 던져놓으면 이 방랑자님이 솜씨를 발휘해주지. 망할 고스트가 날 무덤에서 꺼낸 이후로 계속 장비를 짜맞춰왔거든. 재능이 있는 것 같아. 아주 멋진 걸 만들어줄게. 어둠을 넣어. 이 방랑자께서 그걸 정확히 어떻게 해야 하는지 잘 아니까.
주먹 쓸 준비 됐어? 이봐, 나도 저 밖에 난리가 났다는 건 알아. 초인과적 피라미드가 우리 문간에 나타나는 게 흔한 일은 아니잖아. 근데 에리스는 어둠 속을 들여다보고 있어. 나도 도울 거고. 하지만 어둠에 대한 정보를 간단히 알아내고 싶다면 아홉이 다 안단 말이지. 그러니까 그냥 쳐들어가서 깔끔하게 물어보자고. 대체 어둠이 뭐야? 어때, 파트너? 방랑자와 한 번 더 달려보겠어?
생쥐, 뭘 하려는 거지?
에리스?
수호자와 함께 아홉의 왕국을 맘대로 휘젓고 다니게 내버려둘 거라 생각했나?
끼워달라고? 알았어.
암으로 몰려들고 있어. 피라미드의 메시지를 놓쳐서는 안 돼. 사바툰의 하수인들이 어둠의 메시지를 차단하려 덤비고 있다. 씨앗을 사용해서 추악한 힘을 떨쳐내라.
폭력의 하수인이군. 또 무엇을 도태시키려 하느냐? 지금 솔의 소나기가 널 붙잡고 있느냐? 예전의 나처럼. 넌 버려졌다. 하늘은 광대하나 피상적이다. 심연은 무한하나 질식시킨다. 다른 길이 있다. 주고 또 주어져라. 받고 또 굴복하라. 굴복자의 여왕은 구원한다. 구속의 자유를 누려라. 사바툰이 끔찍한 진실을 막아준다. 복종하고 자유를 얻어라. 굴복하고 끝없는 가능성으로 깨어나라.
이 무너진 궁정에서 그의 얼룩을 정화한 건 옳은 일이었어.
왜 사바툰이 그와 협력하는 거죠?
협력?
노크리스는 이용당하고 버려진 사령술사일 뿐이야. 물론 굴복자의 여왕은 그의 가치를 알아봤을 테지. 죽음의 의식으로 벌레의 싸움에 임하는 것. 여왕이 그 지식을 어떻게 이용하려 했을지 상상도 못하겠군.
깊이 생각할 필요 없어요. 어차피 돌아오진 못할 테니까.
속이 시원하군. 사바툰의 연무도 상당히 줄어들었어. 완전히 사라지진 않았지만.
아직 남아있겠죠. 몸을 숨기고.
그러면 자기 무리가 어떻게 됐는지 봤으면 좋겠군. 가만히 있어. 데려와 줄 테니.
모르겠나. 우리가 말했던 그대로다. 빛에는 나약함만이, 실패만이. 하지만 빛은 빼앗지만 어둠은 내어준다. 더는 꼭두각시로 살아가지 마라. 더는 사랑하는 사람들이 사라지게 내버려두지 마라. 기억해라. 어둠에는 힘만이, 승리만이, 삶만이 존재한다. 고대 힘이 유로파에서 널 기다리고 있다.
이 신호는 접촉으로 번역할 수 있겠군. 실체가 있는 것이 아니라 무형의 것, 영향력이랄까. 이 활용형을 보면 주어는 단수지만 목적어의 수는 불특정해. 수호자, 어둠의 말을 들은 것이 우리뿐만이 아니라면 어떻게 해야 하지?